여기 서울 동작구에 있는 국립현충원 묘역입니다. 차가운 비석 위에 소주 한 잔을 올립니다. 비석의 주인은 제 가족도 친척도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달 첫째 주가 되면 이곳을 찾아와 말없이 잡초를 뽑습니다. 형님, 거긴 춥지 않으십니까? 남조선 소주가 참 답니다. 그 독한 용성 맥주보다 훨씬 목 넘김이 부드럽습니다. 제 이름은 최명석, 북한 호위사령부 행사 일부장이었습니다. 대한민국으로 치면 대통령 경호실의 핵심 간부, 그것도 김씨 일가의 숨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최측근이었습니다. 제 가슴엔 늘 김일성, 김정일 훈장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고 어딜 가나 장성들이 제 눈치를 살폈지요. 사람들은 저를 보고 걸어다니는 방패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저는 방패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저 주인이 발길질하면 깨갱하고 꼬리를 내려야 하는 늙은 사냥개에 불과했습니다. 아직도 그 소리가 귓가에 선명합니다. 최고급 프랑스산 접시가 대리석 바닥에 박살나던 그 날카로운 파열음, 그리고 그 소리보다 더 섬뜩했던 열 살 남짓한 어린 계집아이의 표독스러운 고함 소리야. 이 늙은이가 지금 내 말을 뭘로 듣는 거야. 당장 치워. 그날 평양의 화려한 연회장은 지옥이었습니다. 칠순이 넘은 노장군이 손녀뻘도 안 되는 아이 앞에서 무릎을 꿇고 벌벌 떨던 그 모습, 그리고 그 노장군을 지키기 위해 제 손으로 받아내야 했던 서슬 퍼런 칼날, 제 손바닥에 남은 이 긴 흉터는 훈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백두혈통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 뒤에 숨겨진 짐승만도 못한 그들의 민낯을 증명하는 낙인입니다. 도대체 그날 밤 평양 목란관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고작 입맞춤 한 번이 불러온 피비린내. 나는 비극 제 목숨을 걸고 탈출할 수밖에 없었던 그 참혹했던 사십팔 시간의 기록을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잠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자유를 꿈꾸는 북령 동표들에게 큰 빛이 됩니다. 듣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평양 중구역에 위치한 연회장. 외부에는 목란관이라 알려진 이곳은 김정은이 국빈을 맞이하거나 비밀 연회를 여는 최고급 시설입니다. 천장에는 수천 개의 크리스털로 장식된 샹들리에가 눈이 멀 정도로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고, 바닥은 먼지 하나 없이 닦인 대리석이 거울처럼 사람을 비추고 있었죠. 하지만 그 화려함 속에 감도는 공기는 시베리아 벌판보다 차가웠습니다. 저 호위총국 상좌 최명석은 그날 행사의 현장 보안 책임자였습니다. 제 허리춤에는 베레타 권총이, 귀 속에는 상황실과 연결된 인이어가 꽂혀 있었지만 정작 저를 숨막히게 하는 건 테러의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오늘 행사의 주인공, 샛별 여장군이라 불리는 김주애 때문이었습니다. 최상좌 동무, 오늘 분위기가 심상치 않소. 샛별 동지께서 아침부터 심기가 아주 사납다던데. 제 옆에서 식은땀을 닦으며 속삭인 사람은 호위국 원로인 박 대장님이셨습니다. 올해 연세가 일흔둘, 머리카락이 하얗게 샌 박 대장님은 김정일 위원장 시절부터 삼 대를 모신 그야말로 호위총국에 살아있는 전설 같은 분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아버지나 다름없는 스승이셨죠. 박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오늘 손님은 러시아 대사 아닙니까? 일 호 김정은 동지께서 가장 공들인 손님이니 따님께서도 함부로 하진 못하실 겁니다. 제가 애써 위로했지만 박 대장님의 떨리는 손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김주애라는 아이, 아니 그 괴물의 성격은 우리 호위병들 사이에서 이미 악명이 자자했으니까요. 텔레비전 화면 속에 김주애는 어떻습니까? 통통한 볼살에 수줍은 미소를 짓는 영락없는 귀한 집 딸내미 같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철저하게 연출된 가면입니다. 카메라 불이 꺼지는 순간 그 아이의 눈빛은 돌변합니다. 자신의 구두에 흙이 튀었다고 수행원의 정강이를 걷어차는 건 예사고 나이 지긋한 장성들이 허리를 구십 도로 굽혀 인사를 해도 고개 한번 까딱하지 않습니다. 마치 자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고 우리는 발밑에 기어 다니는 벌레라는 듯한 그 눈빛, 그것은 아버지 김정은보다 더한 타고난 오만함이었습니다. 장군님 입장하십니다. 샛별 여장군 동지 입장하십니다. 우렁찬 구호와 함께 문이 열리고 그들이 들어왔습니다. 김정은은 이미 거동이 불편할 정도로 살이 쪄 뒤뚱거리며 걸어왔고 그 옆에는 화려한 명품 원피스를 입은 김주애가 도도하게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입장부터 사단이 났습니다. 입구에 깔린 붉은 카펫 끝자락이 살짝 접혀 있었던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냥 밟고 지나가거나 피해가면 그만인 아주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주애는 그 자리에 딱 멈춰섰습니다. 연회장 전체에 찬물을 끼얹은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아이가 손가락으로 접힌 카펫을 가리켰습니다. 입구 담당 안내원이 사색이 되어 달려와 무릎을 꿇고 손으로 카펫을 폈습니다. 주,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 안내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김주애의 손이 안내원의 뺨을 갈겼습니다. 열 살 남짓한 아이. 손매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매서운 소리였습니다. 안내원은 중심을 잃고 바닥에 나뒹굴었습니다. 눈을 어디다 달고 다니는 거야? 내 길을 막아. 도끼 어린 목소리. 더 기가 막힌 건 김정은의 반응이었습니다. 자기 딸이 사람을 때리는데 말리기는커녕 허허 웃으며 머리를 쓰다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허허, 우리 딸이 성격이 대차구나. 그래, 아래 것들이 빠져가지고 일을 똑바로 못하면 혼이 나야지. 암 그렇고 말고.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살을 파고들 만큼 세게 쥐었습니다. 저 안내원은 제 부하의 여동생이었습니다. 성실하고 착해서 이곳에 선발된 아이였는데, 하지만 저는 그리고 여기 있는 수십 명의 장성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북한이라는 거대한 감옥의 법칙이니까요. 박 대장님이 제 옷자락을 살짝 잡아당기셨습니다. 참깨 최상좌 참아야 하네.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박 대장님의 눈빛은 애처로울 정도로 간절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몰랐습니다. 이 카펫 사건은 그저 예고편에 불과했다는 것을요. 잠시 후 벌어질 저 러시아 대사와의 만남이 우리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태풍의 눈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러시아 연방대사관 일행 입장합니다. 문이 열리고 훤칠한 키의 러시아 대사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들어왔습니다. 그는 양팔을 벌리며 김정은에게 다가와 포옹을 했습니다. 오, 나의 친구 김 위원장, 오랜만입니다. 분위기는 화기애애했습니다. 최고급 코냑이 돌고 러시아산 캐비아와 평양냉면이 오가는 식사 자리. 김주애는 아버지 옆에 앉아 짐짓 얌전한 척 스테이크를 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았습니다. 그녀가 포크로 고기를 지식이듯 썰면서 맞은편에 앉은 통역관을 쏘아보는 그 섬뜩한 눈빛을요. 그녀는 지루했던 겁니다. 어른들의 대화, 딱딱한 외교적 수사. 이 모든 게 짜증이 났던 겁니다. 시간이 흘러 연회가 끝날 무렵이었습니다. 취기가 오른 러시아 대사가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김정은과 악수를 한 뒤 옆에 서 있던 김주애에게 몸을 돌렸습니다. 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숙녀분. 북조선의 미래 아니겠습니까? 러시아 대사는 서양식 예절대로 친근함과 존중을 담아 김주애의 어깨를 가볍게 감싸 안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여 그녀의 왼쪽 볼 그리고 오른쪽 볼에 차례로 입술을 갖다 대는 시늉을 하며 쪽쪽 소리를 냈습니다. 프랑스나 러시아에서는 흔히 하는 비주라는 인사법이었습니다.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 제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김정은은 호탕하게 웃으며 하, 우리 딸을 아주 예뻐하시는구만 이라며 박수를 쳤습니다. 러시아 대사도 웃으며 문 쪽으로 걸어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는 아무 일도 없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대사가 사라지고 육중한 문이 쿵 하고 닫히자마자 김주애가 들고 있던 크리스털 와인잔을 벽을 향해 집어던졌습니다. 붉은 와인이 벽지를 타고 피처럼 흘러내렸습니다.
연회장은 순식간에 얼음장이 되었습니다. 꺄! 더러워. 더러워. 김주애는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며 러시아 대사의 입술이 닿았던 양보를 손바닥으로 벅벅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피부가 벌게지도록, 아니 살가죽이 벗겨질 정도로 거칠게 문질러댔습니다. 저 늙은이가 감히, 감히 내 몸에 침을 묻혀. 더러운 서양놈의 침. 냄새가 난단 말이야. 그녀의 히스테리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김정은조차 당황하여 딸을 달래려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평생을 충성으로 살아온 눈치 없는 우리 박 대장님이 그 불길 속으로 뛰어드셨습니다. 박 대장님은 품에서 깨끗한 하얀 손수건을 꺼내 떨리는 손으로 김주애에게 다가갔습니다. 새 샛별 여장군 동지, 고정하십시오. 이걸로 닦으시죠. 그것은 할아버지가 손녀를 달래는 듯한 지극히 인간적이고 충심 어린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성을 잃은 괴물에게 인간의 호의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김주애는 박 대장님이 내민 손수건을 낚아채더니 그대로 박 대장님의 얼굴을 향해 내던졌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손에 잡히는 대로 식탁 위에 있던 이것을 집어들었습니다. 은색으로 번뜩이는 그것. 바로 고기를 썰 때 쓰던 날카로운 스테이크 나이프였습니다. 비켜. 이 늙은 것들은 다 똑같아. 다 죽어버려. 위험합니다. 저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몸을 날렸습니다. 박 대장님의 얼굴로 날아드는 그 칼날을 제 왼손으로 꽉 움켜쥐었습니다. 손바닥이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 붉은 선혈이 하얀 식탁보 위로 뚝뚝 떨어졌습니다. 제가 칼날을 잡지 않았다면 박 대장님의 눈은 그 자리에서 멀었을 겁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걱정이나 감사가 아니었습니다. 김주애는 피를 흘리는 제 손을 보고 잠시 멈칫하더니 이내 더 싸늘한 눈빛으로 저를 그리고 박 대장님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사람을 보는 눈이 아니었습니다. 도축장에 끌려온 돼지를 보는 눈이었습니다. 감히 내 앞을 막아 내 손목을 꺾으려 했어? 김주애가 입꼬리를 비틀며 차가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 늙은이, 그리고 이 건방진 놈. 당장 끌어내. 내 눈앞에서 치워버리고 오늘 밤 안으로 처리해 처리해. 북한에서 그 단어가 뜻하는 바는 오직 하나, 처형이었습니다. 지하 이 층 호위총국 특별구금실 습하고 곰팡이 냄새가 진동하는 그곳에 저와 박 대장님이 처박혔습니다. 제 왼손에서는 피가 멈추지 않아 손수건이 붉게 물들었고 박 대장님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벽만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최상좌 미안하네. 나 때문에. 대장님 말씀 마십시오. 저 어린 것이 미친 겁니다. 내일 아침이면 일 호 김정은 동지께서 술 깨고 풀어주실 겁니다. 제가 애써 위로했지만 사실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한번 뱉은 말, 그것도 백두혈통이 내린 처형 명령은 헌법보다 위에 있다는 것을요. 김정은이 딸의 기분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우리 같은 늙은 사냥개들을 챙길 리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제 직속 부하이자 제가 친동생처럼 아꼈던 보위부 지도원 철수였습니다. 철수의 얼굴은 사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형님, 큰일 났습니다. 철수야, 일 호 동지는 뭐라 안 하시더냐. 그게 일 호 동지께서는 만취하셔서 주무시고 리설주 여사가 이 사실을 보고받았는데 철수가 침을 꿀꺽 삼키더니 절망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사께서 딸아이가 놀랐으니 본보기로 깔끔하게 치우라고 하셨답니다. 내일 새벽 네 시 사격장으로 이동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새벽 네 시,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 남은 시간은 고작 세 시간. 평생을 바친 충성의 대가가 고작 이것이라니. 허탈함을 넘어 헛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박 대장님이 털썩 주저앉으며 오열하셨습니다. 내 청춘을 다 바쳤는데 고작 계집애 손수건 한번 잘못 건넸다고. 철수가 떨리는 손으로 꾸러미를 꺼냈습니다. 형님, 이 구역 당직병들은 제가 수면제로 재웠습니다. 지금 가셔야 합니다. 남쪽으로 가십시오. 철수, 너는 우리 도망치면 내가 죽어. 전 이미 암 판정받았습니다. 길어야 삼 개월이랍니다. 죽기 전에 형님 은혜 이렇게라도 갚고 싶습니다. 어서요. 철수는 제 손에 수갑 열쇠와 차량 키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행사용으로 대기 중이던 방탄 처리가 된 벤츠 에스유브이의 키였습니다. 지하 주차장 비 삼 구역입니다. 달리십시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리십시오. 우리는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평양 시내를 빠져나가는 검문소만 세 개. 다행히 제가 가진 호위총국 행사 일부장 신분증과 최고급 일 호 차량의 위용 덕분에 첫 번째, 두 번째 검문소는 통과했습니다. 병사들은 차창 너머로 보이는 제 군복과 훈장을 보고는 거수경례를 붙이며 차단봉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인 평양 마이너스 개성 고속도로 입구는 달랐습니다. 이미 수배령이 내려진 모양이었습니다. 뚫어버려. 최상좌, 밟아. 박 대장님의 고함과 함께 저는 엑셀러레이터를 바닥까지 밟았습니다. 육중한 방탄 차량이 나무로 된 차단봉을 박살내고 어둠 속으로 튀어나갔습니다. 그 뒤로 군용 지프차 세 대가 따라붙었습니다. 뒷유리가 박살나고 백미러가 날아갔습니다. 식은땀이 눈을 찔렀지만 닦을 새도 없이 핸들을 꺾으며 질주했습니다. 한 시간쯤 달렸을까요? 개성 인근 야산으로 접어드는 좁은 비포장도로에서 차가 덜컹거리며 멈춰섰습니다. 타이어가 터진 겁니다. 설상가상으로 엔진에서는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대장님, 내리십시오. 산으로 뛰어야 합니다. 제가 조수석 문을 열고 박 대장님을 부축하려는데 대장님이 제 손을 뿌리치셨습니다. 그분의 다리는 이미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병인 관절염에 극도의 긴장감까지 더해져 걷기조차 힘든 상태였습니다. 최상좌, 나는 틀렸다. 무슨 소리십니까? 업고라도 가겠습니다. 이 멍청한 놈아. 나를 업고 가면 둘 다 죽어. 저들의 개가 되어 죽을 셈이야. 박 대장님은 품에서 자신의 권총을 꺼내더니 저를 향해 겨누는 시늉을 하다가 이내 추격해오는 불빛 쪽으로 총구를 돌렸습니다. 자네는 아직 젊어가서 남조선에 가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 미친 세상에 대해 증언해주게 대장님. 가 이것은 상관으로서 내리는 마지막 명령이야. 뛰어. 추격대 차량들이 코앞까지 들이닥쳤습니다. 박 대장님은 고장난 벤츠 차량을 도로 한가운데로 가로막아 놓고 운전석에 앉아 추격대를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좁은 산길, 그 육중한 차가 길을 막고 있으니 추격대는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입술을 깨물며 어둠 속 갈대밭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등 뒤에서 들려오는 총소리. 그리고 얼마 후 박 대장님이 마지막 남은 수류탄으로 차량과 함께 자폭하신 겁니다. 그 거대한 불길이 밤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것을 보며 저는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임진강을 향해 기어갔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경기도의 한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처음 국정원 조사실에서 김주애는 사람이 아니라 괴물입니다라고 진술했을 때 조사관들이 믿기 힘들다는 표정을 지었던 게 기억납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두가 알게 되었죠. 그 어린 독재자가 얼마나 잔혹한지. 오늘 저녁은 집 근처 삼겹살집에서 혼자 소주를 한 잔 기울입니다. 노릇노릇 익어가는 고기를 볼 때마다 그날 밤 화염 속에 사라진 박 대장님이 떠오릅니다. 평생 충성만 알았던 그 고지식한 노인이 마지막 순간에 보여준 그 진짜 군인의 모습. 가끔 뉴스를 봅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아버지 손을 잡고 나타난 김주애가 장성들의 경례를 받는 모습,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제 왼손바닥의 흉터를 문지릅니다. 그리고 속으로 되놉니다. 그래, 실컷 웃어라. 너희들의 그 화려한 연회장이 지옥으로 변할 날이 머지않았다. 그날 밤 제 손에 쥐어졌던 것은 차가운 수갑이었지만 지금 제 손에 들린 것은 자유의 소주잔입니다. 비록 몸은 고단하고 외롭지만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기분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사냥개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박 대장님, 그리고 저를 위해 희생한 철수야 보고 있느냐. 나는 오늘 너희들의 몫까지 인간답게 살아가고 있다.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권력의 정점에 있는 자들의 변덕으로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북한의 현실, 그 속에서도 피어난 뜨거운 전우애가 여러분의 가슴에도 닿았기를 바랍니다.